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봄동입니다. 봄동인데 이것을 가지고 맛있는 봄동 된장국을 끓여 보겠는데 요 3개인데 630g이 됐어요. 이게 3개 요 1700밖에 안 줬는데 아주 가격도 저렴하면서 국도 끓여나면 맛이 있거든요. 봄동을 어떻게 하냐면 요것을 요렇게 딱 잡고서 요렇게 잘라 가지고 다듬어 가지고 살짝 데쳐 줄 겁니다. 왜냐하면 안 데치고 그냥 생거를 씻어가 넣으면 풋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다듬는데 그냥 이렇게 넣어 가지고 길면은 자르면 되니까요. 어차피 데쳐야 되니까요. 이렇게 잘라 줄게요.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넣어가 깨끗하게 씻어 줄 겁니다. 이렇게 이거는 버리고 또 이것도 쥐고 이렇게 다듬습니다. 다듬어가 깨끗하게 씻어가 데칠게요. 자, 이렇게 손으로 살랑살랑 씻어 줄게요. 한 두 서너 번만 씻으면 깨끗해집니다. 이렇게. 왕소금입니다. 한 큰술을 넣었습니다. 원래 파란 나물 이렇게 데칠 때는 소금을 좀 넣어줘야 이 색상이 파랗게 되니까 소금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넣어줄게요. 어차피 국 끓일 거니까 슬쩍만 데치기만 하면 됩니다. 데쳐 가지고 한 오래 안 끓여도 되고, 예, 한 2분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괜찮다, 2분 정도 있어 가지고 괜찮다 싶으면 드러내 가지고 바로 찬물에 헹구기만 하면 되거든요. 가해가 이렇게 뽀글뽀글해지면 바로 드러내면 됩니다. 오래 안 끓여도. 요 가장자리가 이렇게 뽀글뽀글해지지, 요라면은 드러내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찬물에 바로 헹궈 줄게요. 이렇게 건져낼 겁니다. 이제 찬물에 헹궈주기만 하면 됩니다. 아까 씻어 가지고 했기 때문에 찬물에 얼른 드러내서 한번 헹궈 줄게요. 야채 손질을 할게요. 대파가 2대입니다. 2대인데 국에 들어가는 거니까 길게 그냥 어슷하게 썰어 줄게요. 대파가 많이 들어가면 맛이 있습니다. 다 길게 어슷하게 썰어 줄 겁니다. 딴 게 들어가는 재료가 없으니까 대파를 많이 넣으면은 국이 들큰하게 맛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고 청양고추는 3개 정도 할게요. 홍고추는 하나. 이렇게 해서 송송 썰어줍니다. 이것도 아까 전에 데쳐놨는 거 봄동 있지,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너무 커도 먹기가 불편하니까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봄동을 된장에 양념을 해가지고 무쳐가지고 끓여줄 겁니다. 그러면 훨씬 국이 더 맛있거든요. 데친 봄동을 간을 해줄게요. 양념을 해서 국을 끓일 겁니다. 국간장을 한 큰술, 두 큰술 넣어줄게요. 국간장으로 두 큰술. 참치 액젓을 넣을게요. 참치 액젓이나 멸치 액젓을 있는 대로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저는 참치 액젓을 한 큰술 두 개 넣었습니다. 다진 마늘도 한 큰술 넣어줄게요. 집된장입니다. 이거 집된장을 넣으면은 집된장이 조금 아마 짭짜무리하네요. 집된장이라서 그렇습니다. 이거 한 큰술 넣었습니다. 넣고 고춧가루도 한 큰술, 두 큰술 넣을게요. 맛을 살리기 위해서 참기름도 같이 한 큰술 넣어줍니다. 요리 한꺼번에 주물락주물락 해가 국을 끓여 뿌리면 오히려 쉽습니다. 막 하면서 엮는 것보다도 이렇게 해가 넣으면 맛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물러 줄게요. 주물락 주물락 해서 양념을 재어 놓습니다. 그러면 한 10분 정도 재어 놓으면 봄동에 충분히 간이 배기잖아요. 이럴 동안에 육수를 끓여 줄게요. 물 1.5리터에 요 디포리 있지, 이거 하나 두 개 넣어 줄게요. 두 개 넣어 가지고 육수물을 빼줄 겁니다. 디포리를 넣어 가지고 끓인 지 한 2분 됐습니다. 2분 됐는데 이게 아깝잖아요. 좀 더 넣어 끓여야 되니까 여기서 같이 넣어 끓여 줄게요. 조금 있다가 시간 되면 드러내면 되거든요. 이렇게 들으면 같이 넣어 줄 겁니다. 이렇게 아까 양념에 속 다 익고 더 이상 간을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모르니까 다 끓인 후에 또 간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야, 뚜껑을 덮고 한 5분만 더 끓여줄게요. 그러면은 이거 얘들은 드러내면 되니까. 끓여가지고 한 5분 됐거든요. 이럴 때 이제 지 역할을 했는 요 디포리는 건지냅니다. 건져내 버릴게요. 자, 건져낼게요. 건져내고서 이제 아까 전에 그 잘라놨는 그 야채들 있잖아요. 요거 다 넣어줄게요. 여기서 이 국 자체에서 또 들깨가루를 좋아하는 것 같으면 들깨가루를 한 두 수저 넣으면 또 구수합니다. 여기서 이제 간을 한번 볼게요. 맛이 어떤지. 국이 삼삼하게 맛있는데 약간 꽃소금을 약간만 넣으면 간이 딱 맞겠어요. 더 이상 딴 거는 안 써도 되겠고, 또 여기서 또 국간장을 넣으시든지 꽃소금을 넣으시든지 하시면 되는데, 너무 국간장을 넣으면 국이 또 시커매질 수가 있으니까 꽃소금을 넣어줄게요. 자, 꽃소금입니다. 요 정도만 넣어줄게요. 넣으면 국물이 빡빡하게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 맛있게 요렇게 해서 한번 끓이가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저렴하면서 영양가가 풍부한 봄동 된장국입니다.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봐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예, 건강하세요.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림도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